출렁다리에 대한 설명이 있고요. 출렁다리는 입장 마감 시간이 있어요. 그리고 운영 시간을 참조해서 이용하시면 됩니다. 무료입니다. 이렇게 쭉 돌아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와, 저 끝까지 올라가겠죠? 자, 여주 남한강 출렁다리고요. 아, 들어가고요. 주의사항이 있으시니까 항상 주의하시고요. 자, 네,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우측 방향으로 걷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초록색으로 잘 되어 있네요. 개장을 하기 때문에 전등이 있군요. 와, 여기가 야, 정말 밤에 오면 기가 막힐 것 같네요. 자, 바닥은 생각보다 이렇게 촘촘하게 되어 있어서요. 뭐 빠지거나 그럴 수 있는 건 아닌데 좀 작은 물건이라든가 그러니까 뾰족구두 같은 거 있잖아요. 아, 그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예, 그건 뒷굽이 푹푹 빠질 것 같고요. 그래서 지금 가고 있는데 이 끝부분이라 그런지 아직은 그렇게 막 흔들리진 않아요. 중간쯤 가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. 야, 출렁다리에서 바라본 오, 제트스키. 와, 너무 시원해 보여요. 아우.